Howling at the moon.
와! 랜덤 챌린지 용환 황궁 시즌 시작한지 20분. 나 렌첼 이렇게 나오자마자 거의 바로 하는 건 처음이다. 새 시즌 열리자마자는 아니고 한 20분 지나긴 했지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자. 씨발 레벨, 아 보시구나. 아 처음엔 나 보시구나 없어가지고 맨 처음 시작한 사람 또 하고 있겠네. 20분이면 아직 안 끝났겠네. 보시랑 이렇게 하는 건 처음이네. 나 무조건 1등이야 그러면? 처음에 하면? 그럼 한번 해보는 거야. 열심히 노력해서 강해지겠어. 일단 수련을 할까 식사를 할까. 이거 옛날에 있던 건가? 없던 거지. 장파 60개, 모젤 2000개. 뭐하지? 뭐가 더 쉬운 거지? 아, 모젤 할까? 장파는 쿠키 잘못 고르면 되는 거 아니야? 젤리 하겠습니다. 든든한 식사는 필수지. 젤리 관련 붉은 용의 권능 강화 버프를 얻습니다. 완전 새로운 거네. 자, 쓰레기 쿠키 드리고요. 시즌 보너스 모든 젤리 만점 추가와 특별한 이벤트까지 한번 해볼까요? 이 밑에 투표가 없으니까 뭔가 허전하네. 좀 허전하네. 내 전투 경험이 듣고 싶다고. 나만큼 전투 경험이 풍부한 쿠키는 흔치 않지, 그치? 마라 스트라이커로 많이 쓰죠? 용과 드래곤과의 전투 경험을 들려줄게. 응. 그렇게 전투가 마무리됐어. 뭐야? 무작위 에픽 버프가 무작위 에픽 버프? 아, 부활? 오, 쏘쏘한 듯. 붉은 용의 권능 12초마다 화염구 3개 발사. 어? 4코 6댐? 젤리가 화염구에 닿으면 불이 붙으며 자료 효과 추가. 아, 화염구가 장파를 해주는구나. 아, 이게 장애물 파괴 60개를 골라도 쿠키가 장파 안 해도 이게 장파 해주나 보네. 자, 들어가자. 염구 날려. 용가리 어딨어? 12초마다 용가리 어딨어? 염구 날려. 내 도움이 필요한가? 아하. 아씨 아씨 아씨. 까비. 어, 뭐야, 용 없이 그냥 날아가네? 용 같은 거 있는 거 아니었어? 연구구 개사기 아니야? 12초마다 12코 쓰는데 개사기 아니에요? 말이 되나? 코스스톤 밸런스 망했네. 불타는 거 이쁘네. 아이, 무거운 그 뭐지? 마시멜로 스킨으로다가 이 화염구로 구워 먹으면 맛있겠는데? 아, 죽어! 딱! 부활. 자, 4.73. 다 봇이라서 1등은 무조건 해가지고 이게 점수가 높은 건지 모르겠네요. 에? 아! 1000개 못 모았어? 아, 나 그냥 넘겼다. 아, 맞다. 아니, 아까 몇 시간 전까지만 해도 투표 이벤트 그 계속 해가지고 아직 그 망령이, 센티피드의 망령이 아직. 아, 실패는 없어? 한번 밀리는구나. 아씨, 밀리는 것도 큰데. 너 뭐 주니? 딸기야. 너 고르면 내가 안 되겠지. 어차피 1등이긴 한데 골라도 안 줄 것 같은데. 두 시즌 연속 준 적이 있나? 안 주겠지? 이 새끼 30%인 거 봐. 아, 모르겠다.
나랑 같이 달려줄 거야. 이 개 꺼져. 안 달려줘 씨발. 아니 없잖아. 아 이거 매주자 점수 정직하게 쌓는 시즌이면 바로 망판인데? 아 reroll이나 할걸. 자, 내가 딸기 또 집어가지고 픽률 올려줬으니까 나 말고도 많은 피해자들이 생길 거예요. 나만 당할 수 없지. 너도 당해봐라. Good. 연구 괜찮은데? 장파 잘하네. 연구 근데 장파 진짜 잘하는데? 연구 개수도 늘릴 수 있나? 그래도 이거 시즌 이제 열려가지고 개똥굴들 일해라 절해라는 못하네. 아! 옷한테도 밀리는, 옷한테 1등 뺏기는 딸기. 내가 보기에 딸기 올해 더 이상 볼일 없을 듯. 잘가라. 내년에 보자. 든든하게 먹고 나니 기운이 넘쳐 뭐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은걸. 본능 강화. 어? 야, 연구 크기가 커지나? 와, 이거 뭐야? 연구 크기 증가. 다음 젤리 점수 추가. 개수 추가. 오, 크기랑 개수 뭐하지? 이거 근데 명확하게 뭐가 좋은지가 있을 것 같은데, 근데 해봐야 알겠죠? 나는 개수가 좀 더 보기에 재밌을 것 같아. 이게 약간 뱀서 느낌으로다가 뭔 말할? 그 성서 막 3개 돌아가다가 4개 돌아가면 막 신나잖아. 막 5개 돌아가고. 아, 그 느낌으로 개수 추가. 그냥 젤리로 밀자. 근데 장파도 존나 잘할 것 같긴 한데 일단 젤리로 밀게요. 하던 대로 밀겠습니다. 어? 이거 좋을 것 같은데? 아, reroll 3번 해볼까? Reroll 3번. 이벤트. 용사는 뭐지? 광질을 준다고요? 어? 광질이면은 모젤 도움 되는데? 이걸 벌써 해봤어 근데? 어떻게 알아? 게임 해본 분탕들 왜 이렇게 많아? 이거 나온지 30분밖에 안 됐는데. 용사 집어. 내가 자른 게 사실 붉은 용의 꼬리가 아니라 알로에라는 헛소문을 퍼뜨리는 쿠키들이 있다니. 악플 달리나 보다. 용사가 유튜브에 붉은 용 꼬리 자른 썰 푼다 했는데 댓글로다가 개소리하고 있네. 병원 가봐라 뭐 이런 댓글 달렸나봐. 나는 믿어. 저는 믿어요. 구독과 좋아요도 했답니다. 정말? 너는 믿어주는구나. 처음부터 신의를 지키는 훌륭한 전사처럼 보였어. 자, 이건 전사에게 주는 선물이야. 용사바 쿠키에 목검. 이발놈 줄 거면 진검 주지 목검 주고 지랄이야. 나도 안해. 구독 취소. 어? 아이 잠깐만. 연구가 4개 날아가는데 한 개는 바닥에 박히는데? 아 이거야 크게 할 거 그랬나? 4개가 되니까 하나는 그냥 거의 아래에 박히는데? 2층이나 3층에 있어야지 효과 보나? 아, 여기서 쏘면 괜찮긴 한데 1층에서 쏘면은 좀 손해네. 야. 하지만 보전. 자, 본능 강화, 연사, 화염구를 발사할 때 1회 추가 발사, 크기. 아, 오직 추가, 오직 개수 추가, 오직 모젤.
나 개수만 추가하겠어. 아, 근데 개수 좀 추가하고 크기 하나 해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저건 전설 속의 용과 활용검. 불길이 엄청나. 검을 잡으라는 건가? 불길이 조금은 위험해 보입니다. 검을 잡아! 검에 손을 대자 엄청난 기운과 불길이 느껴진다. 조금 어지럽지만 잠재력이 깨어나는 것 같아. 잠재력이 깨어나 붉은 용의 권능 강화 버프와 무작위 에픽 버프를 획득했습니다. 이거 뭐지? 랜덤 이벤트인가? 고정인가? 와, 120초 보탐 괜찮은데요? 랜덤인지 고정인지는 모르겠지만 뭐 나쁘지 않습니다. 보탐 good. 꿀. 님 안 떴다고요? 그럼 나만 떴네? 개꿀. 짜구마. 야, 이벤트가 다 집어보자. 나 모르겠다. 자, 자구마도 집어보겠습니다. 얘는 거대한가 혹시? 아! 요즘 들어 화가 덜 나서 화가 난다. 미친 새끼. 미친놈인가? 뭐지? 차분하니 어색하잖아. 거기 너 날 좀 화나게 해봐. 특정 보물이 있다면 더 화나게 할 수 있습니다. 간지럽힌다. 뭐냐? 간지럽히는 거냐? 참나 그런 걸로 화나겠냐? 으아, 고맙다. 뭐야? 장파 추가 버프. 이게 특정 보물이 있으면 선택지가 또 있나? 뭐가 하나 더 있는 건가? 어쨌든 장파 15만 점 에픽 먹었고요. 근데 난 젤리 테크 타가지고 장파는 별로긴 한데 일단 뭐 덤이니까. 와! 아, 이거를 한 발 더가 아니라 두 번 발사하네? 폭풍은 두 번 친다네? 와우, 시원한데? 완전 뱀사잖아. 너무 좋은데? <laughs> 화염구 1회 추가 발사, 개수 추가. 1회 추가 발사가 한 발 더 쏘는 거고. 뭐하지? 개수를 추가할까? 아니면 또 쏠까? 연사하겠습니다. 모젤. 그냥 계속 모젤. 나 뭐 깼어? 새로운 힘, 젤리. 모젤 600개 할 때마다 염구 추가 발사 20% 확률로 젤리 분수. 이거는 난 무조건 오른쪽이네. 자, 일단 젤리 찍어주고, 젤리 추가 점수를 좀 낼 수 있는 다른 뭐가 더 있어야 되지 않을까. 마지막 reroll. 망할 때도 있는 것이지. 용각 오르면 사기 버프 주던데. 아니 뭐 이렇게 아는 게 많아. 나온지 30분인데. 와우. 와, 뭐야? 뭐 이렇게 많이 쏘지? 여러 번 쏘는 거를 또 한 번 더 쏘네? 방식이 어떻게 되는 거야? 그 600개를 쏜 거구나. 아.
점수가 생각보다 그렇게 쌓이지는 않는데 맵에 아직 젤리가 별로 없어서 그런가? 모탐 들어가자. 여기서도 화염구 좀 쏘면. 아, 이거 쓰레기 모탐 아니야? 아이씨, 이거 오랜만이네. 쓰레기 모탐이 있네. 577. 뭐야 뭐야. 크기도 한번 키워볼까? 어떻게 생각해? 또 연사? 그냥 또 연사? 반드시 연사? 그래. 잠깐만. 천사는 뭐하지? 오, 잠깐만. 이 조합이면 오젤이면 뭐하지? 방패 젤리 하자고? 방패를 해서 젤리를 많이 먹어서 용과 이거 600개짜리를 여러 번 쏘기? 그런 거면 맞는데? 괜찮은데? 혹시 똥가루? 미친 똥가루 어딨어? 왜 삭제 안 했어 대부! 아, 보호막 모젤. 보호막 젤리 하겠습니다. 모검젤? 불정 이벤트 심상찮은데? 비가장. 아, 이거 원래 있던 건가 혹시? 그 뭐 속도? 아닌데? 불꽃 정령 쿠키의 열기 노하우가 도움이 돼요? 장파시 분곰 젤리 2개 생성. 장파 추가 점수 느낌이네 그냥. 뭐야? 카와이! 나처럼 멋진 동작을 할 수 있으면 좋겠다고? 후후, 고마워. 수련은 열심히 하고 있지? 한 번도 안 했다고? 응. 나 집에서 마라탕 탕후루만 먹었어. 배가 볼록 나왔단다. 무작위 에픽 버프. 이거 랜덤 이벤트인가? 광질 80%. So so. 광질 생성이 있으니까 뭐 레몬도 괜찮겠는데? 장파하면서 뭐 분곰도 뽑고. 레몬 증기장어. 지난 시즌 매우 쓸모가 없었던 레몬 증기장어 이번 시즌 빛을 보나? 와우 와우. 빵이야 빵이야. 와우. 아 씨발 아 씨발 아 씨발 아 씨발 아 씨발. 다시. 자, 10억. 근데 10억이 이번 시즌에 어느 정도인지를 알 수가 없으니까 일단 10억 군. 와 wow. Good. 와! 왔다. 뭐 이렇게 많이 써. 아, 이거 좀 쿨 타임 감소. 쿨 타임 한번 해볼까? 빵야. 또 식사. 바이오는 뭐 없니? 자, 이벤트 뜨면은 바로 집을게요. 광질? 아, 쿠키가 쓰레기네. 자, 마지막 reroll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뗐고요. 아, 솜사탕 할까? 썸세랭. 구울에게 편지를 쓸 거야. 이 편지는 영국에서부터 시작되어. 966.
크기도 하나 집어볼까? 굳이? 굳인가? 에라이 그냥 감소나 집자. 드래곤 쿠키가 다가오는지 주변이 점점 뜨거워집니다. 뭐야? 다음 주자에 나온다는 뜻인가? 이벤트 줘, 이벤트. 이벤트. 자, 마지막 reroll. 아씨, 뭐 없냐? 어? 나 뭐하지? 피스타치오! 용가 화났어. 정말 강해졌군. 좋다. 나와 겨뤄. 아, 싸우자고 키운 거야? 그래, 맞짱 뜨자. 이만큼이나 강해지다니 인정하지. 너와의 싸움 즐거웠다. 반죽이 너덜너덜해 쓰러지겠어. 젤리 획득에 도움이 되는 용과 드래곤 보석. 오, 이거 뭐야? 희한한 게 있는데? 시작 시 25 추가, 분수 강화, 젤리 분수 강화하고 시작 25? 얼마나 강화하는데? 기대해봐도 되나? 분수가 어딨어? 분수 안 나오는데? 내가 잠깐만. 뭐지? 뭐야, 분수 아예 안 나오는데? 어디 갔어? 어? 나온 건가? 왜 이렇게 늦게 나와 근데? 뭐야? 저 구간만 문제 있는 건가? 얘 땅이 없으면 안 나와? 지금은 또 왜 안 나와? 땅이 있잖아. 왜 이렇게 늦게 나와? 이제 나오네. 이거 뭐 강화된 거 맞아요? 은화가 커다래졌는데? 왕곰젤리랑 왕별젤리랑 더 좋아진 건가? 왜 이렇게 별로 안 좋아 보이지 근데? 별로 왜 이렇게 맛이 없어 보이지 분수가? 그 정도인가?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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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긁어 먹으니까 맛있네. Good good. Wow. 오탐 들어가자! 혹시 메뉴에 뭐가 있나요? 없네요, 씨발. 피스타치오 1.15. 어? 왕곰젤리도 나오지 않나? 쿠키가 미친 쿠키네. 자, reroll. Reroll. 이제 이벤트 안 뜨나? 이벤트 쿠키 없나요? 없네요. 아, 나 바카할래. 랭킹 보니 짱파테크가 많아요. 벌써 랭킹 기록된 게 경이롭네. 진짜 시작하자마자 바로 돌렸나 보네. 막변 하나? 나이스! 막변 장 이쁜데?
Good. 뭐야, 이거 랜덤 같은데? 굉장히 유심히 보는 것 같네. 방금 보여준 묘기가 배우고 싶어? 그래봐야 못하겠지만 배워볼래? 그럼 이걸 따라해봐. 귀찮아. 생각보다 잘하네? 나랑 비할 건 아니지만. 무작위 common 2개. 어? 보호막 바로 쓸 수 있고 코인 매직? 코인 매직은 장파니까 뭐 쏘쏘한데요? 아, util이라 괜찮은데? 젤리 점수 추가 이딴 거 나오면은 손해인데. 새끼 츤데레. 와, 지랄을 해라. 금치야 뒤질래? 누적검 들고 저금통은 왜 들고 오냐? 너 미쳤냐? 꿀. 아, 마지막 최후의 보너스 쿠키 없나? 최후의 최후 reroll 다이아로 돌려보겠습니다. 됐고요. 아씨, 구울. 천사할까? 자력의 천사, 의리의 구울. 근데 나 이제 갈아탔어. 오탑 하고 나서부터 난 천사가 더 좋아졌어. 나 천사로 환승했어. 축복을. 와우. 이제는 뭐 그냥 마구마구 쏘네 브레스를. 천사 브레스 미쳤는데? 이건 뭘 해야지 근데 좀 화끈하게 점수를 뽑을 수 있지? 이번 시즌은 뭘 골라야 점수를 화끈하게 뽑지? 아, 모젤이 좀 너무 무난한가? 장파를 했어야 했나? 12억? 그래도 꾸준히 10억 이상 쭉쭉 뽑았네. 그치만 총점은 80억. 이거 그냥 나쁘지 않았던 판인 것 같긴 한데 이게 완전 생 첫판이라 모르겠네. 아, top 랭킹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176억? 오, 뭘 집은 거야? 장파 누적, 다이너마이트, 광질 시간 집고, 부활. 능력은 다 파괴네. 아, 장파야? 젤리 없나? 누적 장파가 고정인 수준인데 거의 147만?